7살 차이 나는 동생과 친해지고 싶다.
예.
그분.
이걸요?
예. 저는 약간 그런 육체적으로 많이 부딪히는 뭔가를 같이 하기를 권해드립니다.
운동이나.
운동이라든가,
예.
수영.
뭐 수영이라든가, 아니 뭐 같이 뭐 목욕탕에 가서 같이 뭐 때를 밀어주는 그런 거를 매주 한다든가, 몸으로 이렇게 좀 부딪히면서 같이 하다 보면 저절로 좀 친밀감이 생기는 게 있죠.
실제로 좀 형제가 있으신가요?
네, 저 동생 있죠.
되게 친해요, 서로?
아, 별로 안 친해요. 별로 안 친해요.
2살 차이 나서.
아니,
별로 안 친해요.
7살 차이면은 친해졌을 텐데,
가능한데
두 살은 또 다른가요?
예.
두 살이 상당히 힘들어요.
2살
아, 그래요? 예. 일단 뭐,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해서, 예. 뭐, 그런 방법이 있다.
그렇습니다.
예, 알고 계신다라는 거죠.
과학적으로 어떻게 과학자들이 접근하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첫 번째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. 역으로 생각하는 거예요. 왜 친해져야 되지? 왜 형제들은 친하지?
아하.
<laughs> 엄마 아빠 속상해요.
남이랑 뭐가 다르지?
<laughs> 왜 그래요?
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진화적으로 관점에서 할 때 이게 난제 중에 하나였어요. 왜냐하면 진화론에 의하면 어쨌든 유전자가 자기 유전을 자기 자신을 복제해서 퍼뜨리는 게 목표인데, 그러니까 이타주의로 설명을 하거든요. 아니 이타성이 도대체 왜 발생하냐는, 아마 김풍 작가님이 딱 동의하실 텐데 세상에 이타성은 없다, 이타주의는 없다, 다 자기 만족이다.
제가요? <laughs> 제가요?
우리 이야기 한 적 있지 않나요?
제가요? 아, 그랬나요?
그런 이야기. 왜냐하면 아니, 실제로 요거는 과학자들이 하는 말입니다. 진정한 종류의 이타성은 없다. 예를 들면 살신성인의 누군가가 있다고 할 때 이렇게 설명을 해요. 결국엔 본인이 원해서 한 거 아니냐. 살신성인의 행동을 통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한 거잖아. 누가 등 떠민 건 아니잖아. 그럼 진정한 이타성이 어떻게 존재하냐.
네.
그럼 이게 진화적으로는 요게 난제인 거예요. 자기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추구해야 되는데 왜 형제를 위해서, 왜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, 요거에 대해서 이 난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놀라운 이론 중에 하나가 해밀턴이라고 하는 우리 포괄적합도 이론을 냅니다. 요거는 이렇게 이해하면 굉장히 확 와닿아요. 내 형제는 나랑 DNA를, 유전자를 절반을 공유해요. 부모와 같다 보니까 절반씩을 가지고 확률적으로 삼촌은 4분의 1을 공유를 하고요. 조카를 8분의 1을 공유를 해요. 그러면 내 유전자를 굳이 내가 퍼뜨리지 않아도, 말하자면 내 형제 두 명을 위해서 내가 희생한다면 내 유전자에 해당하는 만큼의 유전자를 퍼뜨릴 수 있는 셈이 되는 거예요.
네.
뭐 동생을 빨리 결혼시켜서 자손을 봐라 뭐 이런 얘기입니까?
그럴 수도 있죠. 그게 이제, 그건 이제 간접 적합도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.
아.
직접 적합도는 자기가 이제 유전자를 남기는 거고. 그런데 형제들 그럼 왜 친하지 않냐에 대한 해석도 좀 가능하거든요. 특히 7살 차이 너무 귀여운 동생인데 서로의 전략이 다릅니다. 부모의 사랑은 차등적으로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고 하지만 사실 더 아픈 손가락은 있거든요. 아픈 손가락이 있어요. 그래서 첫째는 첫째의 방식으로 사랑을 원하기 때문에 좀 더 듬직하게 그리고 형으로서 맏이로서 부모를 대행하면서 이런 전략을 취하게 되고, 둘째는 둘째의 나름으로 또 막내는 막내 나름으로 이렇게 전략들이 다 달라져요. 그러다 보니까 꼴 보기 싫은 거죠. 내가 가지지 못한 걸 가지고 부모의 사랑을 쟁취하려고 하는 걸 보니까.
아니, 잠시만요.
네.
아니, 아까 그분 동생 사랑하시는 것 같았어요.
그러니까
아, 그래요.
지금 듣다 보니까 지금 이제 질문하신 분들 이 방송 보실 거 아닙니까?
네. 네. 네.
이런 얘기를 듣자고 지금 내가 질문한 게 아닌데,
저런 의도가 아니었는데,
여기까지 베이스로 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역할은 본인들이 알아서 하겠죠.
예. 뭐야, 이게? <laughs> 아니, 지금 뭡니까? 어떻게 하면 친해질 수 있을까? 내가 형인데! 지금 이런 거잖아요.
그게 참 고민입니다, 저도.
뭐야, 이게 대체?
뭐, 그렇게 되면, 예, 아무튼 sweet한 형이었고요.
자, 알겠습니다. 아, 네.
예.
아무튼 저는 이게 바로 과학하는 자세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일단은 과학을 하기 위해선 그 원인과 분석부터 일단 먼저 시작을 해야 된다.
네.
이게 사실 우리의 어떤 하나.
네.